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강원 지역 소식입니다. 휴일인 오늘 도내 지역은 흐린 가운데 가뭄에 다소 도움을 주는 단비가 곳곳에서 내렸습니다. 지역별 강우량을 보면 극심한 가뭄으로 모내기에 차질을 빚고 있는 철원에는 16.1mm를 비롯해 춘천이 12mm, 문막 7, 원주 2.2, 고성은 4mm를 기록했습니다. 내일 아침까지 내륙과 산간 지역에는 5에서 20mm, 동해안에는 5mm의 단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도내 지역은 흐린 가운데 낮 최고 기온은 20도에서 25도가량이 되겠습니다. 강원도가 최근 의욕적으로 추진했던 사업들이 아무런 성과도 보지 못한 채 실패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계획 자체가 정밀하지 못했는데도 밀어붙이기식으로 추진해 강원도정에 대한 불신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강화길 기자가 보도합니다.
춘천의 관광 경쟁력을 높이겠다며 강원도가 추진했던 춘천 세계 불꽃대회. 지난해 예산안 심의 때 사업 계획이 부실하고 실효성이 의문시된다며 퇴짜를 맞았습니다. 하지만 강원도는 올해 다시 이 카드를 꺼냈고 강원도의회는 이전보다 더 강한 어조로 이 사업을 좌초시켰습니다.
사실 강원도 주식회사에서 지금 그 인사권자가 이거 한다 그래서 집행부에서 무조건 따라가야 된다는 부분은 없는 것 같고요.
그런데도 강원도는 의회 결정을 무시한 채 춘천시를 통해 우회적으로 추진하는 꼼수를 부렸습니다. 하지만 의회 승인 없는 예산 지원은 받을 수 없다는 춘천시의 반대로 결국 없던 일이 됐습니다. 2021년 동계 아시아 경기대회 남북 공동 개최도 같은 길을 걷게 됐습니다. 다수의 도의원들이 경제적 효과가 없고 남북한 정부의 동의나 설득도 얻지 못했다며 포기하라고 했습니다.
그 지사의 공약이고 개인의 돈이 아니기 때문에 정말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기를.
하지만 최문순 도지사까지 나선 강원도는 반대 의견을 냈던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을 갖은 수단을 동원해 회유하고 압박해 사업 통과를 관철시켰습니다. 그렇지만 북한과 합의도 하지 못하고 정부 지원도 얻지 못하면서 대한체육회 거부로 대회 유치는 물 건너가게 됐습니다. 이처럼 최문순 지사가 강력하게 밀어붙인 사업들이 연달아 좌초되면서 강원도 행정에 대한 도민들의 불신이 커지고 있습니다.
좌초된 두 사업은 강원도민의 대의기관인 도의회가 강력히 반대했지만 최문순 지사가 이를 무시하고 밀어붙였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강원도는 어물쩍 넘어갈 생각을 하지 말고 도민 여론을 안중에 두지 않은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를 무겁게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MBC 뉴스 강화길입니다.
정부가 전국 혁신도시 활성화를 위해 혁신도시 시즌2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혁신도시를 국가 균형 발전의 거점으로 육성하겠다는 계획인데 이를 담당할 컨트롤타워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원주에서 출범합니다. 보도에 조성식 기자입니다.
꼬박 12년이 걸려 완성된 원주 혁신도시입니다. 12개 공공기관이 옮겨왔고 이전 직원들만 4,500명에 달합니다. 하지만 이주율은 지금도 55%에 머물고 있고 인근 상권은 침체의 늪에 빠져 있습니다. 국가 균형 발전에 대한 기대치를 전혀 충족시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혁신도시 시즌2를 제안한 이유입니다.
기왕에 조성된 혁신도시를 활성화시키자. 가족 동반 이주율도 높이고 이 안에서 생활이 아예 가능하게. 그게 시즌2고요.
정부의 시즌2 정책을 이끌어갈 혁신도시 발전재단 설립이 전국 혁신도시 중 처음으로 원주에 추진됩니다. 이전 공공기관과 자치단체, 지역 내 대학과 기업까지 이들을 묶어주는 연결고리 역할을 하며 상생 효과를 높일 수 있도록 지원한다는 전략입니다. 복합혁신센터 건립과 같은 정주 여건 개선에 필요한 정책을 발굴하고 다양한 문화행사도 주최할 계획입니다. 단순히 혁신도시 조성에 끝나지 않고 정부 정책의 연속성을 이어가겠다는 취지입니다.
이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시켜서 이 혁신도시가 있는 도시를 새로운 과학에, 새로운 산업에, 4차 산업혁명 같은 새로운 산업에 한번 베이스로 만들어 보자.
원주혁신도시 발전재단은 정부와 공공기관, 지자체 등이 출연한 기금으로 운영됩니다. 이르면 오는 7월 출범해 혁신도시 발전을 위한 컨트롤타워 역할을 수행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조성식입니다.
속초항을 모항으로 추진 중인 북방항로 여객선 취항이 당초 계획보다 다소 늦어질 전망입니다. 김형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북방항로 재취항을 추진했던 선사는 올해 초 해양수산부로부터 선박 확보를 조건으로 여객 운송사업 면허를 받았습니다. 조건부 면허 기간은 7월 말까지입니다. 지난달 말 선박 인수는 마쳤지만 사업을 추진했던 업체가 바뀌면서 변수가 생겼습니다. 선박은 일본에서 운항했던 17,000톤급으로 여객 600명과 컨테이너 화물 244개를 수송할 수 있습니다.
당초 5월이나 6월쯤 북방 항로를 재취항할 계획이었지만 여러 행정적인 절차가 필요해 취항 시점을 속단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러시아 쪽 기항지의 출입항 여건이 불확실하고 기존 동해항에서 러시아와 일본을 오가는 항로와의 과열 경쟁도 우려됩니다. 재취항하는 북방 항로는 평화에 초점을 맞춰 평화 크루즈 페리로 이름을 바꿔 기존 계획 항로에 북한 원산항을 추가해 돌파구를 찾는다는 계획입니다. 당초 계획은 속초항에서 러시아 슬라비앙카와 일본 키타큐슈를 주 3회씩 운항하는 것이었습니다.
선박이 확보된 것은 저희들이 확인을 했습니다. 따라서 우리 시에서는 앞으로 항로 개설과 항로의 조기 안정화를 위해서 행재정적 지원을 다해 나갈 계획입니다.
선사 측은 재취항 시기를 올 가을쯤으로 밝히고 있지만 여러 여건을 고려하면 내년 봄도 쉽지 않을 거란 전망입니다. MBC 뉴스 김영호입니다.
강릉 단오제의 신을 모시는 제례인 대관령 산신제와 국사성황제가 오늘 열렸습니다. 평창군 대관령면 대관령 산신각에서 열린 산신제에는 제관과 강릉 시민 등이 참여해 산신과 대관령 국사 성황신에게 신주를 올리며 지역의 안녕과 번영을 기원했습니다. 또 신이 내린 신목 찾기에 이어 여성 황사까지 행차가 이어졌습니다. 2019 강릉 단오제는 지나온 천년, 이어갈 천년이라는 주제로 다음 달 3일부터 10일까지 강릉 남대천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국내 동호인 자전거 대회 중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화천 DMZ 랠리 평화 자전거 대회가 오늘 화천 일원에서 열렸습니다. 5천여 명이 출전한 올해 화천 DMZ 랠리는 해산령과 한목령을 넘는 73km 코스를 은빛 레이스를 펼치며 기량을 겨뤘습니다. 올 대회는 현재 민통선 북상이 추진되고 있어 민통선 이북을 통과하는 마지막 대회로 역사에 기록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교통사고 소식입니다. 오늘 오후 3시 20분쯤 철원군 동송읍 상노리의 한 마을 도로에서 58살 김모 씨가 운전하던 스타렉스 차량이 전복됐습니다. 이 사고로 승합차 운전자 김 씨가 크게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 경찰은 승합차가 도로 우측 조경석을 들이받고 전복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영월경찰서는 자신을 무시한다는 이유로 이웃집에 찾아가 칼을 휘두른 57살 A씨를 특수상해 혐의로 구속했습니다. A씨는 지난 16일 밤 9시쯤 영월군 북면에 평소 드나들던 이웃집에 술을 마시고 찾아가 칼을 휘두르다 피해 가족의 예비 사위 35살 B씨를 다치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A씨는 B씨의 예비 장모가 자꾸 집에 드나들지 말라고 한 것에 격분해 이 같은 일을 저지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무위당 장일순 선생의 생명 존중 사상과 협동조합 정신을 교육하는 원주 생명협동교육관이 올해 개관을 목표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원주 생명협동교육관은 정부 지원금 8억 원을 투입 비롯해 20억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데스크 강원을 마칩니다. 고맙습니다.